네, 용인ACE 대 기영팀. 아, 최성현, 최상현. 오, 저는 용인에서 간만에 봅니다. 서브 넣었죠? 네, 용인의 오케이. 네, 용인ACE 선수. 오우, 저분은 사십 대 같은데. 네. 여기는 일반부죠? 오케이. 자, 이 대 영 리드 용인 기영. 와, 수비 좋죠. 박효진 선수네요. 아, 용인ACE 박효진. 와, 좋다. 아, 제가 촬영 중인데 좀 이따, 아, 전화해, 아, 예, 얘기 말씀하세요. 먼저. 죄송합니다. 예. 예, 칠만 구천 원요. 예. 아, 저기 구형은 쌉니다. 신형이 그래요. 예. 어떤 걸 원하시는데요? 예, 한 만 원 납니다. 예, 하루 만에 갑니다. 예. 와, 공격 좋다. 아, 예. 광주에서 가요. 광주. 예, 그렇죠. 전라남도 광주. 아, 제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지금 촬영 중이라. 예. 예. 어, 서브가 낮게 낮게 흔들죠. 예, 그 센 서브는 아닌데, 와, 들어갔습니다. 박효진. 어, 아웃인가요? 아웃이네요. 네. 최성현, 네, 박효진 이렇게 붙고 있군요. 와, 좋네요. 페인트. 네. 네, 오 대 사로, 사 대 오로 뒤지고 있는 용인ACE. 네, 윤영도 선수의 서브죠. 어, 왼발에 걸렸습니다. 오케이. 와, 이성재 다이렉트 토스. 저분이 오십 대 맞나요? 와, 일반부급의 토싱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백! 아, 헤딩으로 이번에는. 와, 박효진 빠르네. 정말 손살 같네요. 와. 어, 용인ACE 루키인가요? 네, 한 육 년 뒤에는 아마 용인ACE 팀이 되지 않을까. 네, 전국구 지금 부평하랑이죠. 부평하랑의 네, 주포 박효진. 네, 사는 곳이 용인입니다. 클럽은 부평하랑. 네, 용인팀. 아, 용인 족구는 두각을 아직 최강부가 없군요. 네, 탑이 유명합니다. 일반부. 아, 실수했어요. 네. 자, 오십이죠. 오십, 오십. 네, 오십 대부. 그리고 일반부. 그러나 비슷하게 갑니다. 와, 좁네요. A킥 좁아. 네, 일 끝나고죠. 네, 용인ACE. 네, 주포입니다. 네, 지금 박효진에게 자리를 양보, 이민우 선수죠. 네, 정말 안축도 강하고 페인트가 좋은 선수예요. 네, 수원 화성기에 삼 등 했죠. 사십 대부로 나갔어. 네. 네, 내년에는 이제 오십 대부에 주력합니다. 물론 사십 대부 경기도 나가죠. 그러나 오십 대부. 어우, 터치가 됐죠. 이야, 박효진 선수의 강타. 피하는 것도 일 점이다. 피하지 못하면 실점이죠. 아, 이상용은 돌았고 윤영도는 못 오고. 아, 저각. 저게, 예. 이게 최강부 일반부는 자수비 거, <laughs> 오십 대는 우수비 거, 뭐 이렇나요? 어쨌든, 네. 참 잡기 힘든 지점에 떨궜네요. 공격수. 노련하게 잘 때리네. 파워. 파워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좋은 파워를 잡았죠. 야, 이게 뭡니까, 이게. 지행지물. 아, 좁네요. 네. 일반부들이 하기에는 상당히 좁은 체육관. 네, 파워, 비거리 상당합니다.
아, 이번에는 세타가, 네, 예측 능력과 빠른 발을 이용해서 잡았습니다. 세타 거죠, 저 연타. 아, 좋네요, 각. 네, 십 대 십, ten all. 좋습니다. 네, 십일 대 십. 와, 요 이성재 세타 넘어가게 주는 볼. 오, 호흡이 맞죠? 네. 용인ACE 오늘 첫 경기 이렇게 맞춰보는데 맞습니다. 네, 이성재 세타 훌륭하군요. 어, 마찬가지. 아, 기영팀. 어, 토스 좋죠? 이 각은 우수비들이 못 봤네요. 네, 일반부도 마찬가지, 오십 대부도 마찬가지. 날려주고 각 깊은 A킥. 자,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흐르는 볼. 아, 공격수가 저기까지 가서 각을 도와주죠. 네, 가운데서 치기 때문에 저각이 나죠. 그래서 아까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이게 우리 오십 대는 잘 안 되던데, 아, 역시 이게 포메이션이 다르죠. 네, 일반부 최강부들하고 오십 대 형님들하고 다릅니다. 그러나 이민우 공격수는 저거 돼요. 대단한 거죠. 제가 성남에서 같이 해보면 됩니다. 있다. 네, 있죠. 감이죠, 감. 바로! 오케이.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십사 대 십일. 와우! 네, 공격수가 도와주니까 그 키를 넘겨버리죠. 아, 너무 차기도 있군요. 저 처음 봤습니다. 네, 박효진 선수의 너무 차기. 와우, 와우, 와우. 대단합니다. 리시브 흔들었죠? 그러나 백 쪽에 선 거 빼주고. 아, 좋네요. 어, 두 분 궁합이 맞아. 오, 십이 점. 네, 오십 대부, 네, 사십 대부 한 명과 오십 대부가 일반부에게 이 점 뒤지고 있네요. 들어갔나요? 와, 밀리죠. 야, 역시 그라운드 컨디션. 네, 적응을 못했나요? 아, 이상용 선수 점수를 주면서, 네, 집니다. 에이스. 이깁니다, 기영.
자, 기흥 족구단 대 탑 족구단 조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이단.
네, 기흥 족구단 대 탑 족구단의 교류전. 아, 기대됩니다. 어느 팀이 이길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선취점 기흥. 서브를 전담하죠. 공격수가. 아웃이군요. 일 대 일. 와, 저각이 나옵니다. 와, 어, 최성현 선수. 네, 용인의 자랑이죠. 기술이 다양하고 좋습니다. 오버군요. 네. 와, 좋네요. 네, 공이 동계구에서 일반구로 바뀌었죠. 변수가 있을지 볼까요? 아, 세터 잘했어.
아우, 노련하네요. 자, 팔 대 오 리드. 구 대 오군요. 구 대 오 리드 기흥. 아, 서브 리시브가 안 되는데요. 이게 체육관의 리시버는 상당히 잘해야 되죠. 네, 구 대 육. 와, 좋네요. 자, 십일 대 칠 리드 용인 기흥. 득점이네요. 십일 대 팔. 이 체육관은 랠리가 길지가 않습니다. 밀리기 때문에 수비들이 버겁죠. 이렇게 찍어버리면 네, 잘 잡았지만 득점이 되죠. 네. 십이 대 팔.
네, 십삼 대 팔. 아, 득점이군요. 게임 포인트. 오, 오늘의 교류전 세 팀이 왔습니다. 용인ACE, 용인 기영, 용인 TOP. 네, 용인 기영이 독보적이군요, 오늘은. 네, 구. 와우. 여기 백을 맞춰버리죠. 아, 이에이킥. 지난주 손현석 선수가 벽을 맞추듯, 아, 최성현 선수 벽을 맞춰버리네요. 네, 구 대 십오. 결과는 용인 기영 승. 네, 용인 기영 대 에이스. 네, 박효진 대 이민우. 네, 이민우. 우수비는 완전히 돌았고 긴 페인트를 세타가 잡고, 아, 충전지 줄까요? 네. 어? 오케이. 덕분에 잘 쓰고 있어요. 사진 찍는 아저씨. 내가 또 필요하면 빌릴게요. 이십구 퍼센트.